쿠팡랭킹 2025년 인기 전동 커튼 TOP3. 스위치봇 전동 커튼 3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기존 커튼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이에요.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스케줄 설정이 가능하니 아침에 자연광을 받아보는 기분은 정말 좋답니다. 사용 후 소음 개선이 눈에 띄며 힘도 더 강해져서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레일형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이사할 때도 걱정 없어요. 전반적으로 편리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이 제품은 모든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미니빅 스마트홈 IoT 전동 커튼은 현대적인 집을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설치가 간편해서 기존 커튼에 쉽게 장착할 수 있고 복잡한 전선도 필요 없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스마트폰이나 음성 인식기기로 커튼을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 특히 타이머 기능 덕분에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햇살을 맞으며 일어나는 경험은 이루 말할 수 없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다만 가격이 일반 커튼보다 다소 비쌀 수 있지만 스마트홈 환경을 구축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해요. 사용하면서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삶의 질을 높여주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소르르홈데코의 IoT 스마트 전동 커튼 레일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고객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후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었다고 극찬하셨어요. 블루투스 리모컨 덕분에 손쉽게 커튼을 열고 닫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창문에 맞출 수 있는 점도 정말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편리함 모두 만족스럽다고 하니 커튼 고민 중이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